자, 산술연산자, 비교연산자, 논리연산자 이용한 문제 예시 만드는 거죠. 어, 요거야 뭐 여러분들 가- 어, 간단하죠. 배웠으니까. 자, 뭐 저는 예시로 들어놓은 요거 요 녀석들 이용해 해볼게요. 당연히 뭐 더하기는 당연히 여기다 십 플러스 이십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음. 그리고 곱하기도 똑같고요. 곱하기도 여기다가 곱하기만 해주면 되고, 뭐 마이너스가 빠졌네요. 음. 자, 마이너스가 빠졌기 때문에 추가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는 당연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좀 알아보기 편하기 위해서 이십 마이너스 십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출력도 해볼 수 있겠죠. 어, 출력은 근데 나중에 한꺼번에 해볼게요. 자, 일단 자, 이렇게 나누기는 아까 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렇게 하면, 자, 뭐라 했어요? 얘는 이제 나눈 몫이라 했죠. 몫. 그렇기 때문에 실수로 삼 점 뭐뭐뭐 막 쭉 나옵니다. 그죠? 어, 쭉 나오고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파이썬이 이 실수를 다 표현을 못합니다. 어, 그래- 왜냐면 삼삼삼삼은 계속 나오거든요. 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사치 어, 요 요거에 좀 가깝게 해가지고 알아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준 거예요. 요거는 여러분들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런 그 다음에 몫을 출력하는 게 뭐예요? 요거죠. 요- 얘는 이제 요 삼 점 삼삼삼 나오는데 요 몫, 아니 너 몫이라네. 나머지의 정수 부분을 출력해준다 했죠. 그래서 정수 부분이 출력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나눈 나머지가 나머지를 출력하는 게 뭐다? 퍼센트죠. 얘가 나머지를 출력하는 녀석이죠. 그래서 삼삼구 일, 그쵸? 일이 나머지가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퍼센트, 퍼센트가 나머지라 했죠. 자, 그 다음에 제곱이 뭐예요? 자, 프린트 해가지고 삼 곱하기 이 하면 이게 삼의 이 제곱, 이 제곱이라는 뜻이죠. 출력해보면 삼삼구가 잘 나오고요. 자, 비교연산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십은 십보다 크다. 어. 뭐 크, 당연, 당연히 크지 않기 때문에 얘는 뭐가 나오겠어요? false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십은 십보다 작거나 같다. 어, 얘도 작진 않지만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rue가 나오는 걸 나- 여러분들이 확인을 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다? 같다. 어, 같다를 여러분들 프로그래밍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요거는 여러분 잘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같지 않다는 요 느낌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풀면 되겠죠. 출력해 보면 어, false, true, true, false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논리 연산자는 and 연산자랑 or 연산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도 그대로 A는 십, B는 이십 이렇게 선언을 해줄게요. 그러면 A보다 B, A가 B보다 크, 자, 어, 크고 그리고 and 연산자 통해서 B, B가 A보다 작을 게, 그러니까 A, 어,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는 true, 얘는 그러면 A가 B보다 어, 작, 어, A가 B보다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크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false 나오겠죠. 얘는 B보다 B가 A보다 크긴 하지만 true인데 and 연산자는 한쪽에 false가 나오면 뭘, 뭘 반환한다? 어, false를 반환한다. 그렇기 때문에 false가 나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얘가 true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요거를 서식을 요렇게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true 나오고 true 나오기 때문에 어, true가 나온다. 자, 그 다음에 or 연산자는 어떻게 쓰면 된다? 양쪽에 비교한 결과값이 false면 false를 반환한다 했어요. 그러면 얘는 뭐 이렇게 해볼까요? 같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얘도 false고 얘도 false이기 때문에 뭘 반환해요? 어, false를 이런 식으로 반환한다. 어. 자, 그 다음에 자, 한쪽이 만약에 참이다? 그러면 한쪽이 참이기 때문에 or 연산자는 한쪽이 참이면 참이 나오면 어, true를 반환한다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뭐 요거야 그냥 여러분들이 어, 문제만 보고 이렇게 딱 적어서 풀 수 있는 거죠. 일단 한꺼번에 출력을 해볼게요. 다 하고. 자, 백이십 더하기 삼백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프린트 백칠십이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프린트 삼백십이 곱하기 어, 이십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프린트 나누기니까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백 나누기 어, 십이 어, 이렇게 하면 어, 몫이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몫의 정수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처럼 이러고 두 개. 어. 나머지는 뭐예요? 자, 나머지는 십이의 나머지니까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칠의 제곱이니까 프린트 칠 곱하기 이 하면 제곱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어, 풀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신 거면 네, 잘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자, 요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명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달래요. 그쵸? 어, 비교 연산자를 이용해 직접 표현해보고 프린터로 그 결과를 확인을 해보래요. 자, A는 지금 A에다가 십을 넣어뒀습니다. 자, A와 십은 같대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프린트 A는 십 이거죠? 그러면 요게 A예요, 십이에요? 십이죠? 그렇죠? 십은 십과 같다 하기 때문에 얘는 뭐 나오는 거예요? true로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같지 않다래요. 같지 않다. 같지 않다는 어떻게 표현한다? 느낌표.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나온다? false 나오겠죠. 같, 같잖아요. 자, 그 다음에 십은 A가 십보다 크다. 자, 이렇게 표현하겠죠. A에 지금 십을 넣어놨기 때문에 크기, 크지 않기 때문에 얘 뭐 나온다? false 나오고요. 그 다음에 A가 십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크진 않지만 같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게 크거나 같다잖아요. 그럼 얘는 뭐 나온다? true로 나옵니다. true. 그러면 A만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false, true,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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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true. 어, 뭐야? 아, 요거는 요렇게 돼 있구나. 요거는 잠깐 주석 버릴게요. 자, 출력해보면 어, true, false, false, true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그 다음에 A와 B가 같대요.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A는 B. 자, 그러면 당연히 A 같이 현재 뭐예요? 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십이잖아요. 십은 십과 같대요. 그러면 당연히 이건 뭐겠어요? true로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A와 B가 같지 않대요. 같지 않게, 같기 때문에 얘는 뭐 나온다? false 나오겠죠. 이렇게.
같지 않다. 얘는 false가 나온다. 얘도 출력해보면 밑에 true, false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자, C는, C는 false 같다. 참고로 여러분들, 자, 이 false라는 요, 요 녀석들을 담을 수가 있어요. 변수 안에. 자, 요 논리형 데이터 타입들을 담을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제가 여기다가 프린트 해가지고 얘네 타입을 여러분들 궁금하면 어떻게 한다? C! 이렇게 하게 되면 출력해보면 얘는 뭐라고 나오냐면 bool이라고 나옵니다. 야, bool인, bool은 뭐냐면 boolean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boolean의 약자인데 그 boolean은 논리형 데이터 타입으로 true랑 false가 있어요. 그러면 이 변수 안에 true랑 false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boolean의 약자다. 어, bool 타입. 그래서 bool 타입이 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배운 게 정수형 int 그리고 string 문자형 배운 거고 그다음 bool 타입도 배운 겁니다. 자, 여튼 문제는 뭐예요? C와 false가 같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프린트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C false. 당연히 자, C는 이건 뭐예요? false죠? 그쵸? 그러면 false와 false가 같기 때문에 얘는 뭐 나온다? true가 나오는 거죠. true. 그쵸? 그 다음에 C와 D가 같대요. D는 뭐예요? true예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잖아요. 당연히 얘는 뭐예요? false죠. 얘는 뭐예요? true죠. false랑 true랑 가, true랑 같다. 같지 않기 때문에 얘는 뭐 나온다? false가 나오는 거죠. 자, 정말 그런지 확인해 봐야겠죠. 실행해 보면 어, true, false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신 거면 어, 잘하신 겁니다.